아, 알겠어요. 길이 달라졌네요. 조각상이 환상의 근원이었던 모양이에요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드디어 호라드림 금고예요. 예상과는 다르지만 희망을 잃지는 말자고요. 딱 책 하나, 주문 하나만 알아내면 검은 호수를 건너 릴리트를 막을 수 있어요. 봉인돼 있군요. 저기 저 통로는 어떨까요? 한낱 보물이나 노렸을 거라 생각하시는 건가요?
그런 뜻은 아니야. 그저 답을 얻으려는 거지.
엄마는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오랫동안 절 데리고 호라드림 유물을 찾아다니셨어요. 집착이었죠. 엄마가 이 금고의 존재를 알아내고 찾으려 했을 때도 전 거부할 수 없었어요. 아프셨으니까요. 제게 숨기려 하셨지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죠. 이런 일을 할 때마다 행복해하시는 모습에 저도 행복했고요. 이제 원하는 답을 얻으셨나요?
이건 호라드림의 암호로 쓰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문에 똑같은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. 좋은 생각이 있어요. 잠깐 물러서시는 게 좋겠어요. 체스비스 차트. 계속 움직이시죠. 어머니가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. 잠깐 기다려요. 예전과 똑같은 봉인이에요. 푸는 건 어렵지 않겠지만 대체 왜 여기에 이런 봉인을 쓴 걸까요?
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지.
그럼요. 추격을 멈춰서는 안 돼요. 제가 문을 열게요. 만약 갈라지더라도 그 편이 더 빠를 거예요.
대신 문 너머로는 넘어가지 마.
알겠어요.
뭘 찾아야 하지?
보면 모르시겠어요? 책이든 두루마리든 검은 호수를 건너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건 뭐든지요. 체스비스 차트.
악마 녀석.
기력이 부족해. 준비가 안 됐어. 충분치 않아. 기력이 모자라. 기력이 더 필요해. 충분치 않아. 기력이 부족해. 시간이 더 필요해.
시간이 더 필요해. 왜 악마가 이 책을 지키고 있었던 거지? 네이렐에게 가져가야 돼.
저보단 운이 좋으셨길 바라요. 흥미롭네요. 이 장부는 호라드림이 쓴 거예요. 최초의 강령술사인 라트마가 구상한 주문과 이론이 연대순으로 적혀 있어요.
우리가 찾던 게 아닌데.
그렇죠. 그래도 쓸모는 있어요. 이 책에 어머니를 되살릴 수 있는 주문이 있겠죠. 엄마가 검은 호수를 건너는 의식을 알고 있어요.
정말 이게 맞는 걸까?
이 방법뿐인걸요. 제 어머니가 도와주실 거예요. 저 아래에서 만나요. 뭔가 들리긴 했는데 악마라뇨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호라드림의 소행은 아니었을 거예요. 비밀스러운 단체라곤 해도 그런 길을 갈 일은 없어요. 우리가 라트마의 책을 찾았고 릴리트가 그를 쫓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? 엄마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. 불멸자들이 관여하는 일에 우연이란 없다고요.